어, 그 저기 음, 그 불량식품이라든가 또 가정 파괴범 이런 그 국민들을 아주 불안하게 만드는 사 대 악에 대해서는 반드시 확고하게 뿌리를 뽑겠다.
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조차도 불량식품을 사회 악으로 규정하고 강력히 단속했는데
완전히 정말 먹으면은 사람이 막 그 병 걸리고 죽는 건 몰라도 예를 들어 부정식품이다 그러면 아니 없는 사람은 그 아래도 선택할 수 있게 더 싸게 먹을 수 있게 해줘야 된다 이거야. 이거 먹는다고 당장 어떻게 되는 것도 아니고, 어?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올려놓으면은, 어? 예를 들면 햄버거 뭐 오십, 오십 전짜리도 먹을 수 있어야 되는데 오십 전짜리를 팔면서 뭐 위생이라든가 이런 퀄리티는 오 불짜리로 맞춰놓으면은, 어? 그거는 소비자한테 이건 선택의 자유를 제한하는 거다.
어, 우리 모든 국민들에게 좋은 식품, 건강한 식품을 먹을 수 있도록 보장하는 것이 우리 정치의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.